순간 아, 나 이래 바로 죽겠구나. 그래서 예, 들어갔다가 바로 나왔어요.
들어가면 안 되겠구나. 잘하셨네요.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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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너무 잘하셨네요. 네.
이거는 내 목숨이 중요한 거지 뭐.
그렇지, 맞아.
예. 그래서 바로 나와서 소방차 다행히 일찍 와서 이제 밤인데도 불구하고 일찍 와서 빨리 오더라고요.
네네네. 어, 다행이네. 네네네.
그래도 다행히.
음, 그래도 전원주택이니까 조금 약간 한적해서 좀 시간이 걸릴 줄 알았는데 그래도 금방 왔나 봐요.
그래서 예, 예, 예. 예, 빨리 왔어요. 예, 금방 왔어요. 그래서 진화하고 보니까 삼분의 일이 탔더라고요.
네.
삼분의 일이 탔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인생에서 최고의 그 안 좋은 일이 생긴 거죠.
음.
그러니까 나쁨이 생긴 거죠. 저한테는 최고의 예, 절망이 빠졌어요.
얼마나 이 좌절감, 절망에 빠질 것 같아요. 이게 집이 타는 거를 저는 상상도 사실 해본 적이 없어서.
예, 예, 예. 그렇죠. 그런 경험은 쉽게 뭐 하- 쉽게 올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도 좌절의 이제 시간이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음, 그랬겠어요.
이제 왜냐하면 이산가족이 됐고 집이 이제 없어졌으니까 들어갈 수 없으니까 이제 이산가족이 됐고, 그리고 저는 또 일을 해야 되니까 그 아는 동생네 집에 가서 거기서 숙식을 한 두 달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힘든 시기를 겪었는데 그, 예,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드셨겠네요. 네네. 네네네. 네. 음, 음, 그렇죠. 아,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정말 힘드셨겠다. 네.
이건 차마.
음,
<laughs> 근데 이제 제 정신이 번쩍 들었던 게 뭐냐면 힘들었는데 와이프하고 직기류라도 좀 건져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집에 있는 거.
음, 그렇죠.
그래도 그래갖고 예, 예, 지, 예, 건네, 예, 챙기기, 챙, 아니, 챙겨야 되니까, 이제 와이프랑 같이 추운 겨울날 그 직기를 챙기러 갔는데, 그때 이 직기류를 이제 탄 흔적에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만지고, 그 다음에 챙기고, 탄내도 맡고, 뭐 그러면서, 아, 와이프가 너무 고생하더라고요.
그래도 한 삼분의 일 정도 탄 거니까 좀 이렇게 챙길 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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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운데. 왜냐면, 그게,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나도 그런데 사모님한테도 너무 막 미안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그 안에 공간이 진짜 얼음장 같았어요, 정말. 그러니까 냉동실을, 냉동실.
음,
그런 만큼 그렇게 추웠어요. 그래서 그렇게 고생하는 와이프를 보면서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네. 네네. 음, 너무 미안할 것 같네요.
그러니까 번쩍 뜬가 보다 너무 고생시키는 거 이런 것, 이런 일로 인해서 고생시키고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그때 이제 좀 생각을 바꾸게 된 거죠. 이제 이 과정을 좀 잘 겪고 나서 다행히 이제 집주인을 잘 만나서 집주인도 잘 협조를 해줘서 손해는 봤죠, 당연히.
네. 음, 음, 그렇죠.
네, 손해는 많이, 많이 봤죠.
네.
금전적인 손실도 많이 받았지만 금전적인 손실보다는 정신적인 손실이 엄청 컸거든요.
네. 네.
데미지가. 그게 아직까지 트라우마가 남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특히 와이프 같은 경우는 좀 탄내가 나면 예민해져요.
음, 네. 아, 그렇겠어요.
예, 그 트라우마가 계속 갖고 가는 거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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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시간이 약이라고 시간이 좀 어느 정도 흐르니까 이제 좀 안정화가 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안정화가 되면서 이제 새로 들어갈 집을 빨리 찾아야 되니까 또 새로운 집 찾아서 다시 전세를 해서 들어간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때 내 집을 좀 가져야겠다라고 좀 그때 좀 마음을 먹으셨던 거예요?
네, 그때
그리고 어떻게 보면 거기가 전원주택이니까 이 도시 속에 있는 그런 이 뭐 일반적으로 그냥 빌라나 아파트보다는 내구성에 있어서 조금 떨어진다고 그때 뭐 살짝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서.
아, 많이 떨어져요. 예, 예, 제가 잘 지어진 또 있겠지만 제가 들어간 집은 판넬로 지어진 집이라서 겨울에도 춥기도 하고 그리고 불에 취약하더라고요.
음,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안에 스티로폼이 있으니까 판넬로 돼 있어갖고
음, 음, 그, 그래서 좋은 집으로 좀 가야겠구나. 사건 때문에.
내 집을 이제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막연하더라고요. 솔직하게 내 집을 사야지 해야 되는데 뭘부터 해야 되나?
그렇죠.
뭐 그런 접근하는 게 솔직하게 어, 이제 쉽지는 않잖아요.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때 이제 관련된 책들도 좀 이제 공부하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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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책들도 보고 뭐 이제 인터넷도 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아, 할 수 있는 거는 분양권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분양권 공부를 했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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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분양권 공부를 그때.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 분양권 공부하면서 일 년 정도로 준비하고 그 다음에 분양권을 넣었는데 그게 다 두 개나 당첨이 된 거죠.
네, 네, 네. 음, 음. 그게 또 선생님이 점수에서 선생님 좀 유리한 점수.
그거를. 뭐 유리했죠. 왜냐면 무주택자였으니까 점수에 많이 유리했고, 예.
음, 무주택자고 선생님 아드님들도 거기서 좀 약간 역할을, 어, 다자녀로 역할을 좀 하신 거였던 거죠.
네. 다자녀, 예. 예. 특공도 할 수 있고, 예.
음. 그리고 선생님 생각대로 또 가격도 막 많이, 어, 많이, 정말 많이 <laughs> 오른 거잖아요.
네, 많이, 예, 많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예.
그래서 왜 그쪽으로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시지 않고 그러면 현금흐름 투자 선생님도 지금 동의를 하신 거잖아요.
네, 예, 예.
그 방향으로 내가 결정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왜 그쪽으로 좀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현금 흐름 투자를 하게 된 거는 분양권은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렇긴 하죠, 사실.
그래서 예, 왜냐면 저도 최대치를 분양권 투자를 했거든요. 총 네 개가 했거든요.
네네.
두 개 또 다음에 또 두 개 더 당첨이 돼서 총 네 개를 이제 진행을 했었던 거거든요.
네네네. 음, 음, 네.
근데 그 이상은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분양권 투자는 일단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왜냐면 이제 젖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집이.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기다려야 되는 인내의 시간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재미가 없는 거죠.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계속 예, 예, 예.
그러니까 기다림이 너무 기니까 못해도 뭐 한 삼, 사 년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예. 아, 보통 이 년이고요. 좀 이제 많이 짓는 세대는 삼 년 넘고요.
한 이 년?
그러니까 뭐 아파트마다 틀린데 보통 이 년에서 삼 년 뒤에 이제 완공이 되니, 준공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기다리는 것도 그렇고 어차피 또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다 했고 더 이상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어떤 거를 하는 게 낫겠나 이제 아 경매를 통해서 현금흐름 투자 아니면 시세 차익 투자 두 가지 저는 다 봤었거든요, 처음에는.
음, 그렇구나. 네네. 음, 음, 음. 네네. 네네. 음, 음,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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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사실 또 분양권은 어쩌면 그 시세 차익에 가까운 투자니까, 그리고 선생님이 그 시세 차익으로 재미도 굉장히 보신 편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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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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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거를 놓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맞습니다. 예, 맞, 예, 예, 맞아요.
재미를 거기서 봤으니까. 그래서 시세 차익이랑 그 월세, 그 현금 흐름이랑 두 개를 좀 같이 보고 계셨나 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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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같이 보고, 그래서 나름 수업도 그 경매 강의도 들어보고, 했, 예, 다른 데서 들어, 일단 그 이론 공부를 한 거죠.
네. 네. 네네네. 다른 데서도 먼저 들으셨고, 네.
이론 공부, 아, 열심히 나름 했습니다.
이론 공부도 사실 엄청 열심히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책도 많이 보고 했지만, 근데 이론 공부 딱 끝나니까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네.
이제 계속 물음표가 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권리 분석에 있어서는 사실 어쩌면 저보다 나으실 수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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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닙니다.
<laughs> 근데 우리 물건 안에서는 그런 어려운 물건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대다수가 말소 기준 권리 하나만 보고 세입자 앞에 있냐 뒤에 있냐 뭐 배당 받냐 안 받냐 사실 그 정도만 판단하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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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막 특수물건 막 어렵게 막 꼬여있는 권리 분석이 사실 거의 없어서 그거를 권리 분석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아닌데 그렇게 깊게 드-, 들어갈 필요는 없다는 생각은 사실 기본만 정확히 알고 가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있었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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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권리 분석 공부를 제가 느끼기엔 선생님 진짜 열심히 하신 분이었다고 느-, 되게 느껴졌었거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근데 선생님 말씀대로 아 그래 권리 분석 안전하다 판단하면 경매 입찰장 가서 뭐 낙찰까지는 나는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말씀하신 거에 되게 좀 공감이 되는 게 그 다음에 사실 어떻게 보면 낙찰받으면 이제 시작인 건데 음, 거기에서 조금 두려움과 막막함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시작인 거죠. 예. 아, 막막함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왜 그런 생각을 많이 드냐면 저도 기술직 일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기술을 이제 배울 때 그 새로운 기술은 당연히 누가 알려주지도 않고 제가 습득해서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 건데 그 새로운 길을- 기술을 접할 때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시행착오가 이제 크게 뭐 두 가지죠.
네.
그러니까 육체적인 스트레스와 지금 정신적인 스트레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육체적인 스트레스는 어차피 몸으로 버티면 되는 거니까 버틸만 하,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되게 이게 버티기가 어렵거든요. 특히 이제 손님하고 문제가 발생됐을 경우에 사람의 이런 관계에서 예, 그분은 이제 만약에 일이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신뢰를 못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신뢰를 주기 위해서 근데 해결점은 또 안 보이는 상황이 되고 막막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음. 네네. 사람끼리의 그런 부딪힘에서는. 네. 음. 음.
그러니까 해결해야 되는데 쉽게 해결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거를 끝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끝내지 하면서 머릿속에 혼란감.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시행착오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로 이제 나눠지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는 그냥 원, 손님이 원상복귀 해달라고 해서 원상복귀해서 보내는 경우, 그리고 다음은 시간을 좀 여유있게 달라고 해서 공임은 안 받고 부품값만 받, 예, 제, 예, 예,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공임 안 받고 부품값만 받고 이렇게 해드리겠다, 저를 한 번만 믿어달라 하면서 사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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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걸 함에 있어서.
네. 음, 음, 네. 음, 음. 아, 선생님이 하셨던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네요. 음, 음. 네네. 어, 그 새로운 걸 배움에 있어서. 네네.
그래서 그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나중에 또 에이에스가 발생이 되는 상황도 발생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시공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발생이 되거든요.
음, 그렇죠. 당연하죠. 음, 그게 좀 시행착오겠어요.
그러면 그거에, 예, 시행착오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경험을 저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거는 시행착오를 겪고 싶지만, 겪고 싶지 않더라고요.
음, 네네.
전, 저는.
음, 경매에서.
예, 경매에서는 중요한 게 실전인데, 실전에서, 근데 그때 이론 수업 끝나고 좀 공허함 있을 때 작가님 유튜브를 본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때마침.
어, 그때는 사실 저 약간 초반이었을 때는.
초짜, 초반이었었어요. 예, 초반이었었어요.
<laughs> 네.
초반에 이제 그거를 열심히 봤는데,
네. 네, 거의 뭐 제 수업 들으신 분도 거의 안 계셨었고. 네.
예, 유튜브를 이제 좀 보면서 처음에는 아, 이런 분이 계시는구나.
네.
아, 좀 특이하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거든요. 아니, 반지하?
네.
반지하를 왜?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왜 그런 거를 왜 홍보를 하지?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런, 그런 거 가지고 호기심으로 일단은 받고, 근데 그거보다는 작가님이 여러 가지 주제의 내용들을 그거를 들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작가님의 진실성을 좀 저는 느꼈거든요.
음, 네, 네, 네.
아, 이분은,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 이제 좀 듣, 들어보면서, 아, 이분한테 실전을 배우면, 실전을 배우면 시행착오 안 겪겠다.
아, 아, 그래서 그런가요? 네, 네.
저는 이제 그 관점으로 저는 접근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시행착오를 겪기 싫어서, 겪어본 사람으로서, 그래서 이 수업료가, 예.
네네네. 그러니까 워낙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아는 분이어서 굳이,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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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 수도 있겠지만서도, 아니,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거, 예, 예.
저도 공감이 돼요. 네.
그래서 솔직하게 수업료가 하나도 안 아까웠어요, 저는.
아유, 고맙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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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러니까 작가님하고 처음 대면하고 얘기를 할 때 정말 얘기도 수월하게 잘 통했고, 통화하고, 그 다음에 제 얘기도 잘 들어주시고, 그런 이제 얘기하면서 저는 힐링이 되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아유, 음.
좀 이제.